강남구 중에서도 숲세권으로 포함되는 지역이고요. 녹지 공간들이 워낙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아주 조용하게 쾌적하게 나만의 전원생활과 단독주택 생활, 그리고 다가구 임대 수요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 이 해당 건물이 우리 오늘 경매 물건의 목적물입니다. 강남구에 이런 신축 건물을 반값에 살 수 있다? 역사적인 물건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어, 오늘 경매 물건을 사서 강남구의 건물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대장 김상준입니다. 자, 오늘도 생동감 넘치는 현장의 영상을 꼼꼼하게 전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너무 더워졌어요, 날씨가. 아주 푹푹 찝니다. 솔직히 여기 좀 약간 들어와서 찍는데 한번 밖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찍어도 돼. 일로 와 보세요, 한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서 찍어도 되는데 <laughs> 너무 뜨거워. 죽을 것 같아. 그래서 약간 그늘진 데서 좀 찍어보도록 할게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더워졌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더위 어, 잘 피해서 어, 이번 여름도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는 누구나 꿈꾸고 있죠. 서울에 어, 준신축급 다가구 건물 하나를 사서 일하지 않아도 월세 흐름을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는 건물주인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것도 서울 중심지 말 다 했겠죠. 강남 삼 구의 나만의 신축급 다가구 건물을 사서 월세를 받는다? 상상만 해도 흐뭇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근데 너무 비싸. 수십억대를 하죠. 수백억대를 합니다. 그래서 강남 삼 구의 건물주가 되는 걸 포기합니다. 근데 경매는 다릅니다. 부동산 경매는 시골에서 살 수 있는 금액대에 강남구의 다가구 건물의 신축급 다가구 건물의 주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경매 물건의 위치는요, 서울특별시 강남구고요. 신축급입니다. 음? 무려 반값이나 유찰돼서요, 어, 시골에서 살 수 있는 금액대에, 수도권 외곽에 살 수 있는 금액대에 신축급 다가구 건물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말도 안 되죠? 잘못 들은 거 아닙니다. 오늘 경매 물건의 땅이 몇 평인 줄 아세요? 팔십삼 평입니다. 건물 면적도 백오십 평대예요. 말도 안 되는 우량한 신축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건물을 지방, 수도권 외곽에 살 수 있는 금액대로 반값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아주 알짜 물건 가져왔으니까 오늘 저와 함께 비교적 적은 종잣돈으로 강남구의 건물주가 되어보도록 하시죠. 자, 보다 자세한 사항은 제가 대장옥션을 보면서요, 상세적인 스펙사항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 경매물건의 소재지는 서울 강남구 율현동이며 물건 종류는 다가구입니다. 토지 팔십삼 평, 건물 백사십사 평을 일괄 매각하며 감정가 삼십구억대의 시작, 지속적인 유찰을 통해 최저가 십구억대로 유찰되어 있습니다. 오늘 경매 물건의 토지 감정가만 무려 삼십억대로 평가되어 있기에 오늘 경매 최저가는 땅값조차 못 미치는 금액에 경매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시세 대비 오십 퍼센트 반값으로 충분한 안전마진을 확보할 수 있죠. 자, 건물의 현황은요, 지하부터 총 이 층 건물이며 각각 다가구 주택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그 외 권리사항으로는 이천십칠 년도 시월에 설정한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로 낙찰 후 모든 권리가 소멸합니다. 또한 다수의 임차인들이 권리 신고를 하였지만 전부 후순위 임차인으로서 낙찰자가 추가 인수되는 보증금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시세 대비 저렴하게만 입찰가를 구성하시면 되죠. 자, 그럼 마지막으로 입지 현황도 체크해 보도록 하시죠. 자, 우선 강남구 율현동의 경우 복합적인 녹지 공간으로 인해 비교적 다른 강남 지역 대비 저렴한 편에 속하긴 합니다. 하지만 반대로 보면 서울 중에서도 공기 좋고 살기 좋은 숲세권의 입지를 품고 있죠. 현재도 꾸준한 인구 증가 및 일자리가 창출되고 있어 향후 수요는 더욱 높아질 걸로 예상됩니다. 또한 복합적인 개발 계획과 서울 중심지 이동이 편리하기에 잠재적인 가치도 높은 지역 중에 한 곳이죠. 자, 우리 경매 물건도 충분한 입지를 품고 있습니다. 중소규모의 아파트 단지, 각종 학교 용지, 또한 녹지 공간이 잘 어울려 있어 임대 수요가 끊이질 않는 지역입니다. 향후 미래 가치를 보장받을 수 있는 지역이기에 오늘 경매 물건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당 지역은요, 신규 택지로 조성된 부지라 비교적 쾌적하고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녹지 공간, 학교 용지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어, 건물들이 전부 다 유니크하고 아주 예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신축급 세련된 음, 강남구라고 생각들기는 좀 어려울 정도로 유니크한 다가구 건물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쭉 보여드릴게요. 쾌적하고 도로 조건도 괜찮아요. 음, 평지고 어, 이렇게 신축급 다가구 건물들, 아주 예쁜 건물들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세곡 택지 개발, 수서 역세권 개발 등을 통해 인프라는 더욱 개선될 예정이고요. 공급 또한 많이 늘어나고 일자리 창출도 복합적으로 증가될 예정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강남구 중에서도 숲세권으로 포함되는 지역이고요. 녹지 공간들이 워낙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아주 조용하게 쾌적하게 나만의 전원생활과 단독주택 생활, 그리고 다가구 임대 수요를 충분히 확보할 수 있는 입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변 한참 괜찮네요. 엄청 보여드릴게요.
녹지 공간부터 해서 저 뒤에가 녹지 공간이에요. 보여드릴게요. 저렇게 입지가 있어서 숲세권의 입지도 같이 품고 있습니다. 다양한 주거 환경을 만족시킬 수 있는 입지라 수요는 안정적으로 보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경매 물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이 해당 건물이 우리 오늘 경매 물건의 목적물입니다. 강남구에 이런 신축 건물을 반값에 살 수 있다? 역사적인 물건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어, 오늘 경매 물건을 사서 강남구의 건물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물건의 이미지 제가 상세하게 좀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경매 물건의 목적물입니다. 건축선 후퇴를 통해 주차 부지를 확보해 놨고요. 주변에 이렇게 보시면 신축급 원룸 건물, 다가구 건물, 단독주택 건물들이 예쁘게 혼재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거 환경도 쾌적합니다. 자, 우리 건물의 사용 승인일은요, 이천십칠 년도로 약 팔 년 정도 지난 준신축급 다가구 건물입니다. 투톤 컬러의 벽돌조 마감된 건물이라 깔끔하고 잘 관리되어 보입니다. 현 건물의 구조는 지하부터 이 층으로 구성된 건물이고요. 전부 다가구 주택으로 활용 중에 있습니다. 강남의 땅만 무려 팔십 평대를 깔고 앉아있는 이런 신축급 다가구 건물을 오십 퍼센트 반값에 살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자, 우리 경매 물건은 여기 앞에서 보면 남도로 팔 미터 남도로, 남도로를 꼈습니다. 햇빛 그냥 보면 남, 남, 남향인 건 알 수 있겠죠? 햇빛 너무 잘 들어. 집에 살면 선크림 발라야 돼. 어, 너무 타 얼굴이. 자, 그리고 우리는 반대편에 북도로도 끼고 있어요. 어, 저기 도로변, 도로변 반대편에 바로 진입로도 확보하고 있습니다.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차량의 이동과 가시성은 높은 편에 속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앞에 어, 주차 부지를 이렇게 건축선 호텔을 통해 만들어 놨죠. 모든 다가구 건물들이 다 주차 부지는 건축선 후퇴로 만들어 놨습니다. 자, 우리 말건도 여기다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정도는 주차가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샤시 상태도 양호하고요. 외관 상태도 깔끔해 보입니다. 큰 하자는 없어 보여요. 자, 일로 들어가 보죠. 일로 들어가면 주출입로가 나옵니다. 자, 샤시 상태 괜찮고요. 깔끔합니다. 크게 문제가 되어 보이지 않고, 어, 이렇게 보면 바닥도 어, 공사를 통해 조금 더 유니크하게 어, 만들어 놨습니다. 관리하고 운영하는 신경 쓴 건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일로 나와 보세요. 여기 앞에 보면 음, 수목들 어, 도 구성이 되어 있고요. 관리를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이게 메인 도로 어, 끼고 있고요. 이렇게 코너를 잡고 있는 건물이에요. 일로 나와 보세요.
차량에 대한 소음이 발생될 수도 있겠네. 도로를 바로 끼고 있어서. 아니죠. 왜? 우리는 이렇게 방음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에 대한 소음은 어, 적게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이렇게 대도로변 왕복 팔 차선 대도로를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앞에 바로 보이는 게 버스 정류장이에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보이고, 이렇게 상가 건물들, 다가구 주택들 쭉 혼재된 지역입니다. 저기 우리 아이들도 보이죠? 어, 어린이집, 유치원들도 혼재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딱 봐도 약간 유럽형 형태의 어, 신축형 형태의 다가구 건물들이 신규 택지로 조성된 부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우리 건물이고요. 바로 앞에 신호등 앞에 있는 게 바로 우리 건물. 자, 앞에는 이렇게 수목들이 구성되어 있고요. 자, 주출입로로 한번 보도록 하시죠. 여기 보시면 우리 주출입로입니다. 음, 조경수들이 있고요. 화분도 관리가 되고 있고, 자, 우리 우편함들 일 층 공통으로 쓰죠. 일 층과 이 층을 공통으로 쓰고 있고, 우편함 쌓이는 게 없어 실거주를 하고 있다. 점유하고 있다. 임차인들이 임차인들이 점유하고 있으면 부동산에 치명적인 하자는 없다는 겁니다. 누가 보면 여기가 무슨 음? 인천이나 경기도로 볼 수 있을 정도로 어, 느껴지는 지역이지만 강남입니다. 아, 유일하게 강남 중에서들도 이런 숲세권과 조용한 저, 전원주택, 단독주택 부지를 형성한 지역입니다. 매력적이고 앞으로 발전 가능성이 충분히 높기 때문에 미래 가치는 보장되어 있다. 이런 곳에 반값에 강남구의 신축급 다가구 건물 주인이 될 수 있다. 오직 경매에서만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이러니까 대장티비를 항상 구독, 알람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이런 꿀 정보를 보기 위해서. 자, 그럼 보안문을 안쪽으로 내부도 한번 진입해 보도록 하시죠. 자, 지금 강남구에 반값으로 떨어진 신축급 다가구 건물 내부로 들어와 있습니다. 깔끔하고요. 바닥 상태 보여드릴게요. 어, 네. 너무 깔끔하네. 그죠? 여기 바닥도 보여주세요. 깔끔하고 유지관리가 잘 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아, 그래서 즉시적인 임대 구성은 가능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현재 일 층의 평형대는 약 사십팔 평입니다. 호실은 세 개가 있어요. 백일 호 한 개 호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죠? 어, 현관 상태 뭐 덕지덕지 붙어 있는 걸로 없는 걸로 보아 깔끔해 보입니다. 내부는 투룸 정도 구성되어 있다고 보여지고요. 백일 호 현관 상태 일로 와보세요. 이쪽에 보시면 자, 백삼 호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 도어락 그리고 인터폰 잘 구성되어 있는 백삼 호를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뭔가 배달을 시켜 걸로 보아 소화기도 배치되어 있죠. 점유는 이루어진 집이라고 보여집니다. 이건 뭐야? 장식품인가? 뭐 요런 꽃갈품 같은 것도 하나 있어요. 어, 유니콘의 뿔같이 생긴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백이 호. 어, 백이 호 현관 상태 괜찮습니다. 여기도 디지털 도어락, 인터폰 상태 깔끔하고요. 우리 건물은 지하도 있습니다. 지하. 지하는 여기로 내려가는 거야. 일로 내려가면 지하에 대한 호실이 추가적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지하도 사십팔 평이고요. 어, 내부에 호실 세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한번 지하로 내려가 보죠. 약간 어둡네. 그죠? 살짝 어두워. 아주 좋아. 어둠이랑 어울리는 남자죠. 어, 약간 이렇게 또 밋밋함을 싫어하시니까. 강남구인데 살짝 어두울 수 있는 거잖아. 응? 어두워도 되는 거잖아. 이 정도 금액이면. 그죠? 어, 나중에 조명 설치하시면 됩니다. 공용등. 자, 지층 내려가 보죠. 자, 지층 어두워. 아주 좋아. 음, 뭔가 이게 멀쩡하면 안 돼. 자, 내려가 보시면 지층에 대한 추가 호실. <laughs> 뭐야, 공유등이 안 나오나? 나오네요. 지층에 추가 호실이 있습니다. 자, 일로 와보세요. 바닥에 신문지가 왕창 깔려 있어요. 대박. 그죠? 보여요? 위에 천장에서 물이 좀 새고 있다는 거야. 누수를 일부 예상하셔야 합니다. 응? 야, 이거 보세요. 난리 났어. 그치, 이런 게 있어야지. 이런 게 없으면 또 경매하는 재미가 없잖아. 그죠? 어, 이런 것도 수리하는 맛이 쏠쏠해. 어, 사서 누수도 잡아보시고, 누수 잡아서 성공도 해보시고, 못 잡으면 망하는 거죠, 뭐. 어, 누수 잘 잡는 거 누가 잡아요? 제가 잡습니다. 저한테 맡겨주시면 제가 누수 잡아드릴게. 여튼 바닥에 신문지가 왕창 깔려있다. 자, 백사 호 호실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백사 호 호실문이 보이고요. 아, 도어락도 보이고 인터폰은 안 보입니다. 문 두들겨야 돼요. 소리 지르거나. 자, 이쪽에 보시면 요렇게 신문지가 바닥에 엄청 쌓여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호실 번호판이 없네요. 없어. 도어락도 없어요. 그냥 손잡이로 문 여는 거야. 이 끝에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짐들이 쌓여 있는 걸로 보아 약간 뭐 임대는 하고 있다고 보여지는데, 이 또한 도어락에 놓고 손잡이만 있습니다. 음, 여기 보시면 창고 시설이에요. 여기는 한 개 호실은, 자, 창고 시설 왜 보여드릴까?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창고. 사람이 누워 있으면 되게 웃기겠다, 그죠?
저 놀라 자빠지고 난리도 아니겠죠. 그래서 참고, <laughs> 참고 있습니다. 어, 그런 거 좀 예상 좀 하지 마세요. 속으로 그런 생각 하셨죠? 아, 좀 뭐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도 이제 뭔가 하나 분이 하나 있고. 그래서 제 생각엔 여기 한 개 호실, 여기 한 개 호실, 그리고 여기 한 개 호실, 여기 한 개 호실, 이렇게 총 네 개 호실이 있는 걸로 보여지긴 합니다. 자, 지하는 비밀이 있습니다. 그 비밀은 이렇게 생긴 이유가 있어요. 비밀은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여튼 바닥이 신문지를 왕창 깔아놨다. 올라가 보시죠. 자, 이 층은 사십팔 평 동일하고요. 호실은 네 개가 있다고 표기되어 있습니다. 한번 어떻게 되어 있는지 올라가 볼게요. 공용 계단 상태 괜찮습니다. 괜찮고요. 자, 현재 이 층으로 올라왔거든요. 올라오자마자 보이는 것들이 자전거랑 박스들, 그리고 배달 받으시는 물품들 보이는 걸로 보아 점유는 전부 다 이루어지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만큼 수요는 존재한다는 거죠. 이백이 호 도락 인터폰 잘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백삼 호 또 괜찮습니다. 현관에 뭐 덕지덕지 붙어있는 거 없는 걸로 보아 점유는 이루어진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는 이백사 호, 그죠? 이백사 호 상태도 괜찮고요. 그리고 바로 반대편이 보이는 게 이백일 호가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총 네 개 호실이 존재하고요. 안에는 뭐 점오룸이나 아, 많게는 투룸까지도 공용 부분 넓혔으면 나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화분 간단한 거 보이고요. 아, 내부 상태는 괜찮아요. 깔끔합니다. 난간도 괜찮고. 음? 아, 그래서 타일 상태나 마감 상태, 위에 누수나 천장에 대한 크랙, 결로, 파손 없습니다. 즉시적으로 임대 구성은 가능하리라 보여집니다. 음. 자, 볼 수 있는 게 좀 한계점이 있으니까 여기까지만 보시고 나가서 최종에 대한 이제 총평 한번 들어보도록 하시죠. 내려가 보시죠. 자, 여기까지 강남구에 위치한 신축급 다가구 건물을 제가 방아까지 떨어진 거를 현장까지 방문해서 꼼꼼하게 전부 다 전달드려 봤습니다. 자, 근데 제가 말씀 못 드린 부분들이 있어요. 어, 각 호실들마다 뭐 이렇게 내부에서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도 있을 거고요. 어, 이 층에서 옥탑으로 올라가는 호실도 있어요. 자, 일 층 중에요, 백삼 호 같은 경우는요, 지하로 연결되는 내부 계단이 있습니다. 어, 지하로 내려가면 또다시 방이 나오고요. 비교적 깔끔하고 잘 관리되고 있어 보입니다. 이 층도 이백사 호 같은 경우는요, 다락이 있어요. 다락 위에 이미지, 법원 정보에 제공되는 이미지를 보시면 어, 관리도 잘 돼 있고 소파 등의 가구 등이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자, 현황상으로 봤을 때는 한 열 가구 정도로 보여집니다. 낙찰 받으시고 추가 지하 호실이 있는지 옥탑이 있는지 어, 이런 거를 찾아보는 재미가 쏠쏠한 강남구의 신축 반값 다가구 물건이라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어, 옥탑도 있고 다락도 있는 구성된 호실들이라 각각의 어, 강점들을 가지고도 있긴 합니다. 그래서 임대료도 충분히 높게 받아낼 수 있습니다. 어, 우선 해당 입지를 요약을 해드리면 강남구 지역 중에서도 가장 저평가받는 지역이긴 합니다. 녹지에 대한 공간들이 많기 때문에 개발에 대한 제한을 받는 지역이기도 해요. 근데 역세권에 대한 개발 압력과 지금도 아까 소리들 들리시죠? 이런 것들 다 도로부지 재편성이에요. 개발된 소리들과. 그래서 개발 압력과 그리고 세곡 택지 개발 등이 잘 이루어진 지역이라 향후 미래 가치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건물 컨디션은 말 다 했죠. 사용 승인된 지 팔 년밖에 안 돼서 외관상이 아까 보시는 것처럼 도로 조건부터 해서 건물 외관 모습 투톤 컬러의 어, 벽돌조 구성으로 어, 저급 자재인 드라이핏을 쓴 게 아니라 잘 유니크하게 신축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전원주택 부지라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니크하고 쾌적한 건물들이 잘 구성되어 있어 어, 실거주에 있어서는 충분하게 만족하는 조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뒤로 또 돌아가면은 신호등 앞에 메인 도로와도 맞닿아 있어서 차량에 대한 접근성, 가시성은 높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들어가면 주출입로가 있죠. 들어가자마자 조금 깨끗했어요. 음, 역시 신축급이라 쾌적했습니다. 그래서 일 층에는 세 개의 호실을 전부 다 제가 보여드렸고요. 상태는 괜찮았습니다. 근데 이제 지하 내려갈 때 음, 내려가는 것부터 좀 어두워. 많이 어두웠는데 내려가다 보면 깜짝 놀란 게 바닥에다가 신문지를 싹 다 깔아놨어요. 그런 거는 뭐겠습니까? 누수랑 뭐 이런 것들이 일부 있다는 겁니다. 아니면 바닥에서 물이 좀 올라온다거나 그걸 방지하고자 신문을 좀 깔아놨습니다. 그래서 지층은 수리 비용을 일부 감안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호실은 약 네 개 정도, 번호판 없는 것들도 있었어요. 네 개 정도가 배치되어 있고 하나는 창고로 쓰고 있었습니다. 자, 이 층을 올라가면 이 층은 좀 깨끗했습니다. 어, 세 개 호실이 있고 외부에 뭐 택배나 우편들 받아보는 것들이 있어서 점유는 최근까지 이루어졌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일부 호실에는 옥탑으로 연결되는 복층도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지하만 조금 손을 보면 아주 괜찮은 바로 수익화를 만들 수 있는 건물로 보여집니다. 자, 그래도 우리는 제일 중요한 건 시세겠죠. 시세가 저렴해야 경매로 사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리 경매 물건처럼 토지 약 팔십 평대를 깔고 앉아 있는 준신축급 다가구 매물의 일반 매물의 시세는요, 약 삼십억대를 호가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 경매 최저가 대비 십억 원 이상이 좀 저렴하기 때문에 충분한 안전마진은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월세를 구성한다면 호실별로 약 백만 원대를 예상한다면 강남구니까요. 그러면 현금 흐름 천만 원 이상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일하지 않아도 어? 반값의 강남구 건물주가 돼서 월세 천만 원의 흐름을 만들면서 편하게 쉴 수 있어요. 그런 수익형 건물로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은 항상 기다리는 시간이 있죠. 단점입니다. 대장은 장점을 항상 얘기하기 때문에 단점 때문에 제 유튜브 채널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매물고 단점이 존재합니다. 전 절대 장점만 얘기해드리지 않습니다. 못난 건 못났다고 이야기해드리죠. 자, 첫 번째 단점은 방 쪼개기를 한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공부상 호실 개수는 약 네 가구인데 현재에서 보시면 약 열 가구 정도로 방 개수를 오십 퍼센트 이상 확장을 진행했습니다. 근데 해당 부분은요, 어, 양성화가 가능합니다. 호실을 확장했다는 건 뭐예요? 준공 이후, 준공은 스펙대로 건축물이 지어진 겁니다. 호실 네 개 있었을 거예요. 근데 준공 이후에 어, 층별로 가벽을 대서 호실을 나눴다는 겁니다. 그럼 양성화 어떻게 시켜야 돼요? 가벽 털고 문 떼면 끝입니다. 그래서 양성화 비용은 그리 많이 들진 않아요. 그리고 이런 방 쪼개기 된 건물들은 경락대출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 군데 확인해 보시면 어, 경락대출 충분히 가능, 많이 못 받는다 그럼 저한테 오세요. 제가 부지점장님들을 지점장으로 올려드린 분들을 몇 번 했을까요? 한타슨 했습니다. 제가 더 잘 알아요. 어, 약 삼십억대 이하는 지-, 본점 안 올리고 지점장님들 한해서 컨펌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해당 건물들은 양성화를 조건으로 경락대출을 일으킨다거나 아니면 그냥도 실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방 쪼개기 한 거는 크게 어, 문제되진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이건 현장에서 본 건데 지층에 누수가 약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리비용, 신축이지만 수리비용을 충분히 감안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게 지층은요, 공부상 주택이 아니라 창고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현황상은 약 세 개에서 네 개 호실 늘려서 주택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부지도 보시면 네 대예요. 전면 분해될 수 있는 게 네 대. 네 대라는 거 보니까 호실별 한 대씩 네 개를 만들어 놓은 건물인데 지층을 무단으로 확장을 해놨죠. 근데 뭐 지층 아까 물도 새고 하니까 그냥 지층 없애버리세요. 음, 이 층과 일 층만 사용해도 충분히 수익성은 높은 건물입니다. 땅을 반값에 사는 거니까 충분히 가치는 있습니다. 여튼 지층에 뭐 물이 새거나 바닥에서 물이 올라오거나 이런 부분이 될 수 있으니까 수리 비용을 충분히 감안하셔야 합니다. 음, 강남 중에서도 저평가받는 지역이기 때문에 인프라가 다소 미흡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추후에 세곡 개발 및 수서 역세권 개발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면서 인프라는 발전될 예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자리 창출과 각종 상업시설들이 혼재된 지역으로서 천지개벽을 만들 수 있는 강남 중에 유일한 저평가받는 지역입니다. 이걸 미리 선점하시는 거예요. 경매로 반값에. 그러면 충분히 저는 가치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 경매 물건은 나는 여러 개 살 수 없어. 나는 그리고 투자를 많이 하지 않을 거야. 똘똘한 한 채를 사서 안정적으로 중장기를 보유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월세 수입을 만들거나 실거주를 통해 강남에 대한 추후 인프라에 대한 가치 상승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친구들한테 말하면 되죠. 술 먹다가 뭐해요? 너 요즘 뭐해? 아, 나 노는데. 아, 그래? 야, 왜 놀아? 일을 해야지. 아, 나 이번에 경매로 강남에 신축 다가구 하나 샀어. 반값에. 땅이 한 팔십 평 됐는데 월세가 한 돈천 나오는데 왜? 뭐 문제 있어? 그럼 친구들이 뭐라 그래요? 야, 너 이게 언제부터 이렇게 재수 없어졌어? 응? 너 무슨 로또 맞았니? 돈 어디서 났어? 난리도 아니죠. 우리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강남의 건물주가 될 수 있는 유일한 기회가 또 될 수 있으니까 저렴한 금액대에 비교적 한번 눈여겨보시면서 수익성 여부, 투자 여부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절대 비싸게 쓰면 안 됩니다. 높게 쓰면 아무 필요 없는 겁니다. 다 매력 없는 거야. 높게 쓸 거면 제 유튜브 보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냥 저는 아, 경매 이런 것도 나오는구나. 아, 경매 재밌구나. 해보고 싶다. 어, 나도 경매라는 건 그들만의 리그가 아니라 어, 우리 같은 서민도 할 수 있는 거구나. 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구나. 자본시장에서 최대한 저렴하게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구나 라는 거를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 절대 비싸게 쓰지 마시고 어, 보수적인 상태에서 현 경매물건의 가치 여부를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경매를 하다 보면 너무 쉽게 빨리 포기해요. 포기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 열심히 본인이 준비하고 일주일, 이주 동안 임장 가고 분석하고 입찰했는데 폐찰해. 그러면 상당히 허탈감을 느낍니다. 아, 내가 뭐 한 거지? 아, 시간 낭비했네. 아, 나랑 안 맞는, 안 맞나 보다. 안 해야겠다. 이러면서 한두 건 입찰해보고 폐찰하면 무조건 포기합니다. 한 팔십 퍼센트가 포기하시는 것 같아요. 아, 자, 제가 예를 들어 볼게요. 쌓인 눈은 우리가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겨울철에, 그죠? 근데 그 눈이 쌓이는 과정은 그 누구도 보지 못합니다. 점차 점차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기 때문이죠. 경매 또한 똑같습니다. 한두 번 입찰해서 폐찰한 거 성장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음 두 번째 임장과 두 번째 물건을 봤을 때는 아, 그 지역의 임대료가 얼마였지? 아, 저 지역엔 평당가가 얼마지? 아, 저 지역엔 종상향을 통해 가치를 높일 수 있지? 아, 저기는 주택 수요가 많기 때문에 현재 나온 경매 물건이 매력이 있겠다. 이런 게 보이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눈이 쌓여가는 과정이라는 거죠. 그러니 저와 함께 작은 눈들을 쌓여서 비로소 성공이란 열매를 만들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만약에 포기를 생각한다, 그만하고 싶다라고 생각한다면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노력하고 계시는 거예요. 조금 남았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저와 같이 끝까지 노력해서 경제적 자유, 우리 아이들에게는 다른 인생을 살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소액 경매부터 건물주가 되는 그 로드맵을 함께 해드리고 있으니까 평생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가 두 손 꼭 잡고 입찰가부터 물건 추천, 이후의 명도까지 전체 평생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와 함께 소액 경매로 건물주가 되는 그 로드맵을 함께 걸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함께 하도록 할게요. 아셨죠? 매월 무료 특강도 진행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선착순 마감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 참석해서 특강도 들어보시고 음, 건물주도 되어보고 같이 잘 만들어가 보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서 감사드리며 앞으로 더욱 가치가 뛰어난 영상으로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